뭐? 세계 최고 온라인 쇼핑몰 브랜드 아마존에서 게임을 만든다고? 근데 MMORPG라고? 이건 못 참지. 와. 오. 어? 드디어 9월 29일 아마존에서 만든 MMORPG 뉴월드가 정식 출시를 하였습니다. 뉴월드는 넓은 오픈월드와 진영 시스템을 통한 PVP 컨텐츠가 특징인 게임인데요. 제가 방금 20레벨 정도 찍었는데 친구가 없어서 혼자 했는데도 정말 너무 재밌어서 눈이 시뻘개지도록 플레이했습니다. 게임의 완성도가 아주 높은 편이고 컨텐츠가 확실해서 재미는 보장하지만 왜 이렇게 해놨나 싶은 단점들도 조금 존재하는데요. 그동안 플레이하면서 느꼈던 후기와 장단점을 정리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게임은 한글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아시아 서버도 존재하지 않아요. 나중에 추가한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언제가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아시아 서버를 추가할 때는 한글을 넣어주려나? 저는 호주 서버에서 플레이를 했는데 핑이 보통 150에서 높을 땐 250까지도 넘게 잡히는 것 같아요. 근데 FPS 같은 게임이 아닌지라 저는 크게 문제없이 플레이했습니다. 유럽이나 남미는 플레이하기가 좀 불편하실 거고 그나마 북미 웨스트나 호주가 할만한데요. 호주 서버로 오시는 게 좋은 게 핑은 좀 불안정할 수도 있는데 미국이랑은 다르게 시간대가 맞아서 플레이하기가 좋아요. 미국에서 하시면 남들 잘 때 플레이하고 남들 놀 때 자야 합니다. 내가 새벽에 주로 플레이한다, 시간은 별로 상관없다 하시는 분들은 북미 웨스트로 가셔도 괜찮아요. 첫인상은 진짜 사람들 다 이거 하러 왔구나 싶었어요. 느긋하게 들어와서 멋진 오프닝 딱 보고 커스터마이징 하는데 <laughs> 이런 머리는 왜 있는 거지? 뭐야 이거. <laughs> 여러분, 이 게임에서 커스터마이징은 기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무튼 대충 햄스터스러운 캐릭터를 만들고 게임에 들어갔는데요. 갑자기 멈추더라고요. 나갔다 보니까 대기열이 무슨 2만 명? 알고 보니까 한 개 서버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이 2,000명인데 이날 new world 최고 동접자가 70만 명이었다고 합니다. 저는 10분쯤 기다리다가 200명 빠지는 거 보고 바로 다른 서버로 빤스런 했습니다. 그나마 여기는 2,000명이라서 1시간 조금 더 기다려서 겨우 접속할 수 있었어요. 뉴월드는 크게 전투와 채집 두 가지의 컨텐츠가 존재하고 PVP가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임입니다. 왜냐하면 9렙쯤에 세 가지 진영 중 하나를 선택할 수 있는데 그 진영을 바탕으로 맵을 땅 따먹기 하듯 공성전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저는 RPG 할 때 PVP를 그렇게 즐겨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냥 계속 끌고 다녔는데 전혀 불편한 점이 없더라고요. PVP가 메인 컨텐츠지만 딱히 강제하는 분위기는 아니었습니다. 다만 게임을 하다 보면 같은 진영 플레이어들이 채팅으로 빨리 어디 어디 성 도우러 오라고 난립니다. 아주. 응, 나는 낚시할 거야.
전체적인 완성도가 깔끔합니다. 나무 패는 소리나 전투 관련된 사운드도 너무 좋고요. 그래픽도 처음엔 좀 별로인 것 같았는데 하면 할수록 뇌에 콩깍지가 씌이는지 점점 그래픽이 예뻐 보이더라고요. 게다가 UI가 너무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서 단순히 게임을 진행하는 데에는 언어의 압박이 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다른 MMORPG보다 확실히 전투가 재밌어요. 이게 논타겟 비스무리한 방식의 전투인데 살짝 판정이 애매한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피하면서 때리고 맞고 하는 게 꿀잼이더라고요. 게다가 적들이 다 강력해서 몰이사냥 같은 무지성 사냥은 힘들고 하나하나 전력을 다해야 돼요. 둘러싸이면 진짜 엄청나게 맞게 됩니다. 타격감이 진짜 괜찮은데 피격감은 더 괜찮아요. <laughs> 뉴월드에선 따로 직업이 존재하지 않고 무기의 숙련도에 따라서 스킬을 달리 쓸 수 있는데요. 무기마다 느낌이 많이 다르고 특징이 명확합니다. 한손 무기에는 검과 방패, 레이피어, 손도끼가 있고요. 양손 무기에는 창, 대형도끼, 전쟁망치, 원거리 무기에 활과 musket, 마법 무기에 파이어 스태프와 아이스 건틀렛, 그리고 공격에 힐링 기능까지 들어있는 라이프 스태프 등이 있습니다. 저는 처음에 깐진하게 rapier와 musket을 사용해서 슈렉의 장화 신은 고양이 마냥 날아다닐 예정이었는데 생각보다 rapier가 간지가 안 나고 콕콕 찌르는 게 좀 없어 보여서 여러가지 써보다가 현재 한손도끼를 사용 중입니다. 콱 찍어버리는 게 아주 시원시원해요. 20렙 전까지는 스탯을 계속 초기화할 수 있으니 저처럼 충분히 여러가지 써보시고 선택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무기에 관련해서는 기회가 되면 다음에 따로 영상을 통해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NPC 상점이 없고 제작 시스템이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모든 장비를 파밍하거나 직접 만들거나 마켓에서 다른 유저들에게 구매해서 사용해야 해요. 마비노기처럼 직접 철광석을 캐다가 주괴로 녹이고 무기나 도구로 만들 수 있는데요. 제작만으로도 경험치가 쏠쏠하기 때문에 맘먹고 제작만 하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마을에 보시면 이렇게 제작 관련 기물들이 쫙 놓여져 있고 자유롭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재료가 엄청 다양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좀 정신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퀘스트가 엄청나게 많아요. main quest, side quest, 진영 퀘스트 등 종류도 다양하고 마을마다 퀘스트가 다 따로 존재합니다. 방문하는 마을마다 일단 보이는 거 다 받아놓고 메인 퀘스트 위주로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현재 스팀 평가가 복합적으로 되어 있는데 아무래도 긴 대기 시간이 문제였던 것 같아요. 게임을 하다가도 가끔 튕겨버리는 경우가 생기는데 그럼 다시 기다려야 돼요. 다행히 현재 제작사에서 이 문제를 인지하고 있고 서버의 숫자도 늘리고 향후 2주 내에 서버를 옮길 기회를 제공한다고 합니다. 지금 시작하시는 분들은 그냥 사람 적은 아무 서버에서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대기열 관련해서는 아무래도 오픈 초기인 만큼 어쩔 수 없는 부분이라 생각이 되지만 10시간씩 기다려서 게임을 했다는 사람도 많은 걸 보면은 아마존도 이 정도 인기를 생각하지는 못했던 것 같습니다. 뉴월드에는 대기열 말고도 치명적인 단점이 몇 가지 있는데요. 일단 맵이 넓음에도 불구하고 탈 것이 없습니다.
달리기는 빠르냐? 그건 또 아니에요. 심지어 와우처럼 점프하는 재미도 없어. 그나마 파쿠르가 되어서 산 타고 뭐 그런 재미는 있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플레이 시간의 50%는 캐릭터가 달리는 모습을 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료 귀환은 쿨 타임이 길고 워프는 한 번은 걸어서 방문을 해야 하고 아조스라는 재화가 필요하고요. 동선이 그렇게 친절하지가 않아서 마냥 워프로만 해결되지가 않아요. 나중에 탈 것 추가한다는 소리도 있던데 건너 건너 들은 거라 확실하진 않고요. 개인적으로 하루빨리 추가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퀘스트를 받아서 위치를 확인하면 한숨부터 나와요. 미니맵은 왜 또 없는 건지 마을에서조차 계속 맵을 확인하게 만듭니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지만 한국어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 물론 UI나 설명이 친절해서 게임을 진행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고 개인적으로 MMORPG를 할 때 어차피 대화창은 빠르게 넘겨버리기 때문에 문제가 없는 줄 알았으나 뭔가 좀 하다 보면 제가 뭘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시키는 것만 하다 보니까 지금 스토리가 이해가 하나도 안 됩니다. 게다가 컷신이 없고 퀘스트를 주는 NPC와의 대화로만 진행이 되는데 아무리 텍스트를 지나쳤다곤 하지만 게임을 하다 보면 뭔가 그 커다란 줄기가 느껴져야 하잖아요. 아직 초반이라 그런 건지 원래 이런 건지 메인 퀘스트나 서브 퀘스트나 그게 그거 같아요. 미친듯이 달려서 적 죽이거나 상자 뒤져서 뭔지 모를 아이템 챙기고 다시 미친듯이 달려서 보고하고 반복이에요. 조금 지겹달까? 그래도 아직 던전이나 공성전 같은 컨텐츠를 제대로 즐겨보지 못했고 키우는 재미가 있어서 계속 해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웃긴 게 한국어는 지원도 안하고 아시아 서버도 없으면서 김지훈이라는 한국 이름을 가진 NPC가 있어요. 처음에 플레이어인 줄 알았잖아. 혹시 한국어를 추가해줄 거라는 힌트는 아니겠죠? 호주 사람들이 대체로 친절하긴 한데 던전에 들어가거나 PVP 컨텐츠를 즐기려면 아무래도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할 것 같아요. 원래 이런 게임은 서로 대화하면서 친해지고 협력하면서 어려운 던전 클리어하고 수고했다고 칭찬하거나 남탓 시전하는 맛인데 이게 언어적인 문제라 좀 말씀드리기가 어렵네요. 게임은 그냥 할 수 있다 치지만 이거는 좀 힘들어요. 따로 한국인들끼리 친해지거나 억지로 호주 아저씨들한테 잘 보이는 수밖에 없겠네요. 아, 그리고 이 게임 4만원이나 하는데 스킨 장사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 아, 좀 아쉽네요. 뉴월드는 제작사가 게임 제작 경험이 부족한 아마존이라는 우려와는 달리 현재 성공적인 런칭으로 스팀 동접자 최상위권에 이름을 올린 상태입니다. 솔직히 이 정도 규모와 완성도의 게임이라면 현지화를 해줄 만도 한데 관심이 없는 건지 여력이 없는 건지 서버 문제를 보니 여력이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게임은 정말 잘 만들었고 몰입도가 진짜 미쳤어요. 대기열이 늦게 빠지는 이유가 있다니까요. 게임 본연의 재미가 아주 괜찮습니다. 저는 빨리 20렙을 찍고 영상을 만드느라 아직 공성전이나 던전에도 못 들어가 봤고요. 하우징도 못 해봤어요.
얼른 영상 업로드하고 더 플레이해볼 예정입니다. 다음 영상이 뉴월드일지 다른 게임일지 아직 정해지진 않았지만 게임이 워낙 재밌어서 뉴월드의 다른 컨텐츠를 또 소개해드릴지도 모르겠네요. 저는 호주 서버의 바랄쿠라는 서버이고 같이 하실 분은 언제나 환영입니다. 혼자 다니면 무서워서 PVP를 킬 수가 없거든요. 저번 주에 백신을 맞았는데 팔만 조금 아프고 괜찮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건강 조심하시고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즐게마세요.